안녕하십니까. 아이를 위한 로비스트 최윤석입니다. 네. 아, 네. 오늘도 어김없이 왔습니다. 아, 오늘 아까 오면서 보니까 민주당에서 그걸 걸어놨더라고요. 그 발목 잡지 말라는 그런 현수막을 걸어놨는데, 아, 이건 뭐 정권이 바뀔 때마다 맨날 그, 그런 소리를 하네요. 그리고 사실 뭐 그 어떻게 보면은 진짜 발목 잡기를 서로 하고 있죠. 그래갖고 그게 저는 참 올바른 방향은 아닌 것 같아요. 우리가 전에도 보면은 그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그런 부분, 그 뭐 장들, 뭐 공기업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장들이 뭐 굉장히 많은데, 그걸 갖다가 뭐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제 임기가 말, 그 임기가 끝나지 않았는데도 이제 뭐야, 그 사표 내고 나가고 해서 이제 새로 앉히고 하는 거가 있었어요. 아실지 모르겠지만. 그런데 그게 이제 불합리하다고 해갖고 합의해 갖고서 제가 그 임기 보장하는 그 법안을 만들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. 그래서 임기를 보장을 하자 했더니 이 단체장들이 이제 그래갖고서 단체장들을 갖다가 자기가 그만두기 직전까지도 이제 임명을 해갖고서 이제 알박기 하던 식으로, 그런 식으로 이제 되면서 발목 잡기를 한다. 이렇게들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. 참, 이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했으니 어떤 게 더 좋은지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단임제를 지금 하고 있는데, 저번에 우리 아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원동력은 독재였고, 그 독재가 그 정책의 지속성을 가지고 갈 수 있는, 음, 그런 그 역할을 했다. 그래서 경제 발전을 이룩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됐다. 이렇게 지금 얘기를 그 드렸어요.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단임제 오 년만 하고서 그만둔다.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연임제로 해갖고 어떤 정책이 됐든 조금 그 어떤 모양새가 나오는 결과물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. 맨날 오 년이니까 뭔가를 하다가 말고 그 돈 뭐 추경 예산 쓰고 돈 투자를 했는데 갔다가 나중에 보면 정권이 바뀌면서 또 이제 도루묵이 되고, 이거는 굉장히 비합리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. 검찰 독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지 않습니까? 스스로 독립을 하는 게 가장